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화물차 댓글 소통 시간입니다. 먼저 대표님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전국구 영업용 갈산상사 이원복입니다.
네. 화물차 댓글 소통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은 독차로 다니면 할 게 없습니다. 합짐 기술 익혀서 일 점 이 톤 사 미터 이상 또는 네 팔레트 특장 출고해서 열심히 하면 대기업 부장 정도의 돈이 됩니다. 순수익 육백에서 칠백오십, 매출 천백 이상. 슬슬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진입조차 하지 마세요 이랬는데, 이분은, 어, 이런 걸 직접 하시는 것 같아요. 그죠?
그렇죠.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은 화물차를 그렇게 쉽게 생각하고, 아, 전 근접하게 되면은 낭패 볼 확률이 좀 많죠.
네.
사전에 지식이 좀 있어야 되고 공부도 좀 해서, 아, 진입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뭐든지 그래요. 긍정적인 마음이 있어야 뭐든지 할 수 있는 거지, 너무나 편한 거, 편한 거, 편한 것만 찾게 되면은 화물차 안 하시는 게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예.
네. 이거, 어, 저 뭐야, 수입도 수입이지만, 어, 일단 화물차 진입하시기 전에 좀 준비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일단 어느 정도 공부는 해가지고 진입을 하셔야 낭패를 안 보죠.
음, 네.
예, 예.
대표님 여기 상담하시다가 전혀 준비 안 되면 어떻게 대처하세요?
화물 종사자 자격증도 없이 화물차 사러 오신 분들이 종종 있어요.
네.
그러면은 저희가 그래요. 화물 종사자 따고 차종 선택하지 말고 일단 오셔가지고 상담하고 선탑하고 그때 가서 결정해도 늦지 않으니까 그때 다시 오세요. 그리고 다시 돌려보내고 있어요.
네.
예.
아니, 화물 하시려는 분 얘기 들어보면 어디선가 막 좋은 차 타고 막 이렇게 다니면 그냥 돈 버는 줄 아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예, 예.
이게 왜 이런 현상이 있는 겁니까?
아, 남의 말만 듣고 남의 떡이 커 보이는 거죠.
네.
이건 사전 지식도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 아, 긍정적인 마인드가 있어야 가능한 사업이에요. 예.
네. 다음 댓글은요. 네 팔레트 하려면 사 미터 나오면 네 팔레트 되나요? 표준으로 천백 곱하기 천백 아닌가요? 네 팔레트 나오려면 특장 사천사백이 나와야 되는데 사천사백 long body 한 번도 본 적이 없네요 그랬는데, 이런 차는 잘 없나 보네요.
아, 일반 카고를 신차 때 뽑아가지고 측을 늘려가지고 증토 넣으면 돼요. 예, 예.
네. 근데 저도 이렇게 긴 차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예, 많이는 없어도 그러니까 요즘은 이렇게 구변해서 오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예, 예.
아, 있군요. 예. 이분은 좀, 어, 이, 저런 차가 있나 싶어서 아마 댓글 다신 것 같아요.
예, 예.
다음 댓글은요. 소형 화물은 대략적으로 순수익이 몇 프로 정도 될까요? 자영업이 너무 힘들어 화물 생각 중입니다. 이런 댓글 달았습니다.
일은 효율성 따라 틀리는데 택시 같은 경우에는 비용을 이십오 퍼센트로 보거든요.
네.
화물 같은 경우는 삼십오 퍼센트 비용 처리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예, 예.
그러면 순수익이 한 육십오 퍼센트 뭐 이래 되는 거네요.
예, 예, 예.
그죠? 근데 이분은 자영업이 너무 힘들어 화물 생각 중이라는데, 자영업 하다가, 아, 아무리 힘들어도 화물 그냥 이렇게 해도 될까요?
너무나 화물을 쉽게 생각하고 오시면 낭패 볼 수 있다고 그러니까 사전에 어느 정도 지식을 갖고 어느 정도 공부를 하고 진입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예.
네, 네. 어, 순수익도 뭐 개인 택시에 비해서 좀 낮고 또 자영업이 너무 힘들다고 하더라도 화물을 갑자기 이렇게 생각하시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자영업을 하시게 되면은 그 기존에 보증금, 권리금, 집기가 다 들어가잖아요.
네, 네,
화물차는 일단은 투자한 금액에 대해서는 손실률이 좀 적잖아요. 예, 그래서 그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네.
예.
어, 그렇더라도 현실적으로도 지금 경기가 안 좋으니까 화물 해가지고 너무 또 힘들면 그것도 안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이거 참 뭐라고 답변 드려야 될지 모르겠네요. 네, 하여튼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댓글은요. 일 톤 용달도 길어야 볼 수 있는 듯 하네요. 이런 댓글 달았습니다. 좀 길어야 되나요?
그래서 일 톤 차나 일 점 이 톤을 뽑아서 거기다 축을 더 늘리는 거죠.
네.
아, 적재함 길이를 더 늘려가지고 구, 구변에서 나오는 차들이 요즘 좀 돌아다녀요.
네.
예.
아니, 팔레트를 많이 실으면 돈을 많이 줘요?
그러면 짐을 일단 덜 실잖아요.
네.
통상적으로 일반 차량에 아, 세 팔레트를 실으려면 뒷 문짝을 따야 되는데 일단은 늘린 차 같은 경우는 충분히 네 팔레트가 들어가죠.
네. 네.
그리고 아, 차, 차 차종마다 다 틀리는데 슈퍼캡이 있고 일반 캡이 있잖아요. 일반 캡 같은 경우는 세 팔레트가 들어가죠. 그런데 슈퍼캡 같은 경우는 문짝을 따야 돼요.
아, 아.
뒷문짝을. 예, 그러니까 아, 아무래도 물건을 좀 많이 실, 실는 사람들은 예, 기아차는 봉고차, 봉고차도 킹캡이 있고 표준캡이 있는데 에, 표준캡으로 사셔야 팔레트가 세 개가 들어가고요. 현대차 같은 경우는 슈퍼캡, 에, 일반 캡, 그런데 일반 캡으로 사야 세 팔레트가 들어갑니다. 예, 예.
네, 네. 다음 댓글은요. 수도권은 그래도 잘할 수 있어요. 어, 저는 청주 사는데 저도 하루 이십오에서 삼십 합니다 그랬는데 이분은 청주에서도 하루에 이십오, 삼십 하면은, 어, 잘하시는 거 아닙니까?
예, 일하는 방법에 따라서 이렇게, 어, 잘 하시는 분이 있고 일하는 방법이 좀 서툴르면, 어, 못 하시는 분도 있죠.
네.
그래서 아, 플랫폼을 잘 이용을 해야 되는 거죠.
네.
예, 예.
저희들이 오늘 예, 인천 개인택시 카드 매출 현황 얘기했었잖아요.
예, 예.
거기 보면은 결국은 자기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그러면요, 본인이 얼만큼 능동적이고 효율적으로 일하냐에 따라서 수익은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예, 예.
네. 이 말이 굉장히 그 무책임하고 추상적인 말 같은데 실제로 자료를 보면 자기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개인 택시도 보면 천차만별입니다. 그죠?
예, 예.
네. 다음 댓글은요. 일 점 이 톤에 네 개가 가능한가요? 그랬는데 아까 그 일 점 이 톤에다가 네 팔레트 실는다 뭐 거기에 대한 댓글인 것 같아요.
예, 예.
네. 이 가능하다면서요?
네 팔레트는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요?
예, 예.
일 점 이 톤에는?
예, 예. 세 팔레트는 들어가고, 아, 네 팔레트는 좀 적으니까 거기에 롱 body를 해야죠.
네.
그러니까 축을 늘려야죠. 예, 예.
네. 구별을 해야 된다는 얘기네. 그죠?
예.
아, 네.
다음 댓글은요. 업체들 중간 마진 너무나 많이 슈킹하네요. 어떤 것은 육십 퍼센트도 삥땅 치더라고요. 할 말 없음 절대로 용달하지 맙시다. 골병 들고 남의 좋은 일만 시킵니다. 그랬는데, 아, 육십 퍼센트를 삥땅 치나요?
그래서 메다기가 설치되면 이런 장난 못 치는데 참 안타까운 현실이에요.
네네.
예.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구정 지나면, 어, 주선사 수수료 인하건 청원 들어가거든요. 어, 이건 너무도 이런 불합리한 부분은 좀 개선해야 됩니다. 그죠?
예, 예.
예. 아, 육십 퍼센트면 너무하네요. 다음 댓글은요. 어, 일 자체가 없는데 미터기 달아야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이런 <laughs> 댓글을 달았습니다.
이런 분은 평생 그 범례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뭔가 더 나아갈 방향을 쳐다보고 있어야지. 그거 안 되니까 하지 말지. 그러면은 평생 그렇게 사셔야 돼요. 예, 예.
네, 맞습니다. 아니, 그럼 나중에 좀 경기가 좋아져 가지고, 어, 그때 이제 일이 많이 늘어나면 그때 미터기 달아야 되나요? 그런 게 아니잖아요, 이거는.
다 일이 없는 게 아니고 없는 사람만 없는 거예요. 예.
네, 그러니까 일 자체가 없다고 미터기 달아봐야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laughs>
이런 얘기는 좀 아닌 것 같고요.
예.
어, 시장 자체를 계속 좀 개선해 나가야죠. 그래야 현직에 있는 분들도 좀 숨통이 튈 거 아닙니까? 그죠?
어, 그렇죠.
예. 좀 한번 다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댓글은요. 화물 운송도 이제 기존 주선소가 아니라 에이아이 플랫폼 앱으로 오더를 받는 게 답인 것 같아요. 이랬는데 이분은, 에, 주선사에 대한 불만이 있으니까 이런 댓글 다신 것 같아요.
지금은 에이아이가 다 배차를 해요.
아, 그래요?
아, 큰 물류회사는 에이아이가 배차해가지고 지금 카카오만 해도 에이아이가 배차를 하거든요.
네.
사람이 배차하는 시대는 끝나가는 거예요. 예, 예.
근데 기존, 어, 화물 앱에서는 아직도 사람 배차를 하잖아요.
사람 배차가 하는데, 아, 큰 대기업으로 갈수록 에이아이가 배차를 해요.
그렇죠. 네.
예.
아, 이거 참 예전에는 대표님 하실 땐 전화로 하시던 시대 아니에요?
그렇죠. 중간중간에 알선소가 있어가지고 쉽게 말해서 알선소를 주차장이라 했거든요. 그 알선소에 내가 짐을 차고 지방 어느 지방으로 가면 미리 전화를 해놔요. 내가 몇 시에 짐을 내리는데 짐 올라갈 짐 좀 맞춰주세요. 그러면은 어, 많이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교류가 있어가지고 그 짐을 맞춰줬거든요. 그런 시스템으로 일을 했어요. 근데 지금은 아, 앱이 잘 발전돼 가지고 아, 내가 어디를 가도 내가 본인 스스로 찍어가지고 올라올 수가 있잖아요.
네.
예, 예.
네. 대표님 생각하시기에 에, 주선사가 수수료를 많이 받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많이 받는 이유는 폭리를 위해서 많이 받는 것밖에 없는 거죠.
네. 네.
기사하고 같이 상생한다고 하면은 그렇게 많이 받을 수가 없죠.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예.
뭐 어려워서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그거보다도 기본적으로 돈에 대한 욕심 때문에 수수료를 너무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렇죠. 욕심이 앞서다 보니까 누구는 죽고 누구는 살고 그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예, 예.
네. 이번 구정 지나면 또 한번 시작해야죠, 대표님.
예, 예.
네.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예.
네, 구독자 여러분, 화물차 댓글 소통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호호 아재였습니다.